스쿼트보다는 런지가 더 어, 쉬울 수가 있어요. 런, 스쿼트 같은 경우는 약간 중심 잡기가 좀 애매하거든요. 그리고 무릎에 가해지는 그 부하가 어, 초보자들은 조금 더 심할 수가 있어요. 예. 그래서 어, 저는 런지를 주로 많이 하는데 예, 런지를 한번 배워볼게요. 이거 상체는 이렇게 정면을 향하고 해서 다리도 십일자로 벌리고 그리고 그대로 내려가는데 이렇게 하나, 둘 이렇게 내려갑니다. 이렇게 내려갈 때 부하를 어디에다 많이 주느냐, 이 앞다리에다 주느냐 뒷다리에다 주느냐가 있는데 저는 같이 줍니다. 같이. 이 앞다리에도 부하가 많이 들어가 있고 뒷다리에도 부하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여기하고 여기 허벅지. 예. 막 이쪽으로 이렇게 앞으로 쏠리거나 뒤로 쏠리거나 하지 않고 그대로 앉습니다. 이렇게 호흡법, 호흡법 힘을 쓰는 거잖아요. 올라올 때 숨을 내뱉습니다. 이렇게 힘을 쓸 때 호흡을 뱉어준다는 얘기예요. 네. 여기 허벅지가 빡빡해져요. 이렇게 런지를 배워봤으니까 아, 숨찬다. 아, 노는 날 아, 운동을 하세요. 예. 특히 하체 운동, 하체 운동, 계단 오르기도 좋은데 집에서 가만히 계실 때는 방금 제가 말씀드린 런지 그런 동작만 하셔도 하체가 좀 단단해지고 아, 괜찮습니다. 처음에는 중심 잡기도 어려울 거예요. 만약 안 하셨으면. 그렇습니다. 런지 하세요. 예.